네, 다음 뉴스입니다. 케이비에스가 지난해 유월 계성여자고등학교 인근 거제 이 구역 아파트 재개발 공사의 위험을 알리는 보도를 했었는데요. 이 반년이 지나도록 조합 측과 대기업 건설사 등이 서로 책임을 미루는 통에 학생들은 여전히 철거 명령이 내려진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재훈 기자입니다.
아파트 공사장 바로 옆 고등학교가 위험하게 서 있습니다. 이 재개발 공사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과 삼성물산, DL이엔씨 등 대기업 건설사 세 곳이 공동 시공단을 맡고 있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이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학교 옆 구역 공사를 시작했는데 지난해 유월 십일 철근 끊어지는 소리가 나면서 학교 건물 벽면이 터져나갔습니다. 그날 이후 건물 내외부의 균열이 계속되자 건설사 측은 붕괴를 막기 위해 건물 곳곳에 파일을 박았습니다. 운동장도 갈라져 땅꺼짐이 우려되자 방수포를 덮었습니다. 체육관 천장은 콘크리트 덩어리가 떨어지고 건물이 기울어 일 년 반 동안 폐쇄한 상태입니다.
학생들이 수업을 하고 나서 그 나오고 난 후에 콘크리트 덩어리가 떨어진 예, 그, 그 당시 삼십 센티미터 크기고 그리고 두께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되기 때문에 예, 천장에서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저희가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일단 사용을 안 하고 있는 상태.
음. 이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 이게 천장에서 떨어졌다. 학교 측은 외벽이 부서진 뒤 공사장과 가까운 교실 이십여 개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학생 사백여 명은 인근 대학교와 실습실 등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불안하고 불편한 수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습실을 너무 교실처럼 당연하게 쓰니까 조금 불편하고 갈라지고 그런 거 보면 불안하기도 하고.
부산시 교육청은 지난 칠월 본관 건물 안전진단 결과가 D등급으로 나오자 재난위험시설로 지정하고 철거 때까지 일부 사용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발주처인 재개발조합 측과 시공사 측은 설계 잘못이냐 시공 잘못이냐를 두고 책임을 떠넘기며 근본적인 해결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 오래됐지 않습니까? 그때. 공사를 하기 전에도 C 등급을 간신히 유지하는 정도였어요. 뭐 다시 재건축 해주냐 안 해주냐는 저희가 판단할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누가 판단하죠?
나중에 뭐 정 안 되면 소송 가서 뭐 판사가 판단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학교 측은 지난 구월 삼십일 부산지방법원에 공사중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지만 석 달이 다 돼가도록 법원 결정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재훈입니다.